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영강입니다. 여러분들 오늘 촬영할 영상은요, 오늘은 친구가 조개가 많이 나오는 지역이 있다고 해가지고 어, 오늘은 그쪽으로 가서 조개를 캐볼까 합니다. 에이티비랑 리어카 가져가는 이유는 거기서 차를 대놓고 한 뻘을 뻘밭에 한 일 킬로미터를 들어가야 된대요. 조개를 날리려면은 에이티비가 좀 필요하다고 해가지고 에이티비를 싣고 어, 그쪽으로 가서 한번 조개를 캐보도록 하겠습니다.
안 떨어졌나? 잘 나오냐? 어, 많이 나온다.
야, 조서가 장난 아니다, 야.
어? 잘 나와?
저기는 캥거시래.
아, 진짜?
장난 아니야. 죽는다, 그냥 죽 나온다.
아, 여기가?
어, 담기 바쁘다, 야.
어, 그러네.
응, 자살나. 이게 진짜 손이 안 닿는 거야. 할머니, 일로 나와요, 일로.
잘 나오는 정도가 아니다.
어, 해방조개 더 잘라고 그런다, 야.
쏟아진다, 쏟아지. 그냥 조개, 조개 반이구만, 그냥.
근데 조개가 더 많아, 사람보다.
어, 생합 하나 듣겠다.
똑같어?
짝가는 거.
야, 그거 내 거요.
먼저 주는 사람 임자다.
아, 그래?
어, 생합 세 개째다.
야, 되겠어요?
응.
저로 가라. 옛날 구방조개 캘 때.
이게, 혈액이 막 죽기 바쁘다.
응.
진짜, 진짜 한 십 분 캔 거 같은데. 아, 우리 캔 지 얼마나 됐지? 삼십 분? 너 삼십 분 만에 이거 혼자 캤냐?
아니, 세 명이서 할머니랑 엄마랑.
어, 삼십 분 만에 이렇게 했다고?
어.
야, 한, 한 삼, 사십 킬로그램 되고만, 그지?
응. 응.
동현이, 니 건 어딨냐? 너 건 어딨어?
아, 저기 있구나. 아, 한번 저기 해봐. 어때?
오늘이 마지막일 것 같습니다. <laughs> 어, 더워.
오늘 마지막일 것 같아?
한 삼십 분 움직였는데 더워.
더워? 어.
반팔 입고 왔는데도 더워. 지금 말장난도 벗고 싶은 생각이.
너무, 너무 많이 나오니까 질리지?
어, 음, 나는 별로 내 스타일은 아니야.
지루하지? 어.
배부른 소리겠지?
한 번에 이제 캐고 안 오겠지 이제?
응.
<laughs> 캐고 지나간 자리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. 여러분들 한 시간도 안 되는데 두만 가까이 캤습니다. 진짜 엄청 많아요. 아, 진짜 이렇게 하면은 지금 계속 나오는 거 아니야 지금, 그지?
아, 그렇지. 근데 지금 손에 내 손이 아니야 지금.
엄청나다.
잡아, 잡아. 야,
찍고 있어. 엄청나다.
야, 담을 거 갖고 와야지. 뭐, 막 주머니에 넣어, 막 주머니.
어, 여기, 여기, 여기 있잖아. 여기 있잖아, 여기.
어, 야, 쟤 거에 담으면 되는 거야.
어, 뒤에, 어, 훅 뒤에 있잖아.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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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자, 자, 막 담어. 자.
야, 엄청나다, 진짜.
야, 이게 뭐야?
이거, 이거 파는데 일 분도 안 걸렸잖아.
어, 일 분, 일 분, 일 분 정도 딱. 아, 삼 인 일 조로 자고.
너 나왔다는 거냐?
같이 가게. 누나 한번 실어줄라니까.
어, 타.
자.